오늘 가둘 수 없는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르신들을 이제 심방하다 보면 그 어르신들 중에 심장의 스텐트 시술을 받으신 분들 종종 만나곤 합니다. 혹시 이 자리에도 스텐트 시술을 받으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아, 스텐트 시술을 받을 때 어떠셨어요? 라고 이렇게 여쭤보니까 계단을 오르는데 숨이 막 차오르더랍니다. 저도 숨이 차는데. <laughs> 그리고 어, 심장이 막 조여오는 그런 느낌이 들고 막 식은 땀이 나서 그냥 계단에 철썩 주저앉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심장으로 들어가는 중요한 혈관 몇 개가 팔, 구십 퍼센트가 막혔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아, 조금이라도 좀 늦으셨으면 큰일 나실 뻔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생명을 살린 스텐트 시술 어떻게 하는가 하면, 여러분 요즘에 정말 의학기술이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허벅지에 있는 대퇴동맥에 바늘구멍만한 구멍을 뚫고 거기에 머리카락만큼 얇은 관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허벅지부터 심장까지 그 관이 혈관을 타고 올라가서 심장에 도달하게 되는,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벅지부터 심장까지 그 관이 지나가게 되는데, 그 혈관을 막힌, 혈관이 막힌 그 즈음에 그 관이 도착을 하면 끝부분에 붙어있던 풍선을 불어 넣습니다. 그러면 혈관의 그 공간들이 확보되게 되겠죠. 그 사이에 어, 그물망으로 되어 있는 스텐트를 어, 삽입을 해가지고 어, 혈관이 더 이상 막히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이 스텐트 시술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오늘 본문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초대교회에 막혔던 혈관이 뚫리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복음이 전파되는 그러한 역사의 이야기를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베델교회가, 그리고 성령의, 성령이 거하시는 전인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말씀을 통해 깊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이야기 이전에 앞에 문맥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 이전에 나오는 이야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하나님 앞에 드리기로 한 그 헌금을 숨겼다가 저주를, 저주를 받은 부부의 이야기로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헌금 설교에 많이 등장하는 이 소재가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의 본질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다릅니다.
단순히 헌금 문제에 초점이 있기보다는 이제 막 시작된 초대교회가 영적으로 더 앞서 나가고 전진하고 성장하기 위해 성령님께서 무엇을 행하셨는가에 대한 그런 이야기라는 것이죠. 초대교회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초대교회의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있은 후에 많은 사람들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자기의 재물을 조금도 자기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내놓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신의 재산을 팔아다가 사도들 발 앞에 가져온 것이죠. 사도들은 그 물질을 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함께 나누어져서 어, 서로 물건을 통용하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소유를 팔아 이제 사도들 앞에 가져온 이유는 아마 교회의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체면과 명예 때문에 그런 것 아닌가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어, 자신의 소유를 판 것을 다 내놓지 않고 일부를 숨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부만 들여놓고 전부를 드린 것처럼 위장한 것이죠. 아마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헌금을 온전히 자발적으로 드리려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알았어요. 성령님께서 아마 알게 하셨겠죠. 베드로가 아나니아가 왔을 때 꾸짖습니다. 어찌하여 성령을 속이고 땅값을 숨긴 것입니까? 그 땅은 본래 당신 것이고 땅을 판 뒤에도 그 돈을 마음대로 할 수 있었는데 어찌하여 성령을 속일 마음을 먹은 것입니까? 그렇게 꾸짖자 아나니아가 그 자리에서 숨을 걷고 거두고 죽어버렸습니다. 무섭죠? 어, 세 시간쯤 지났을까요? 그 아내 삽비라가 왔는데 남편이 죽은 줄도 모르고 똑같이 땅값 감춘 것을 모른 척 하다가 아, 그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큰 두려움에 휩싸였어요. 초대교회가 아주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너무나도 큰 충격에 빠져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헌금을 덜 냈다라고 생명을 걷어가시는 그런 분이시냐라는 것이죠. 이 사건의 핵심은 돈을 숨긴 것, 헌금을 안 낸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인 초대교회가 영적으로 더 한 걸음 나아가기 위해서는 치명적인 영적 혈전을 제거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 치명적인 영적 혈전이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보여준 위선과 탐심 같은 것들이었다는 것이죠. 겉으로는 헌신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거짓말하는 그 마음이 교회에 흐르는 거룩한 역사를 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적 혈관을 뚫는 극단적이고 아픈 수술을 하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구속사적으로 보면 구약의 아간 사건의 반복이에요. 여호수아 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첫 번째 전투를 벌였죠. 여리고 성에 전투를 벌이고 정복을 한 후에 아간이 하나님께 바쳐진 물건을 숨겼습니다. 숨겼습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작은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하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 원인이 아간에게 있음을 밝히시고 아간을 제거하심으로 이스라엘을 정결하고 순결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 초대교회가 성령 강림 이후에 복음 전파의 첫걸음을 떼는 시점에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이 위선과 탐심은 교회 전체를 오염시킬 수 있는 영적인 치명적 혈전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의사가 막힌 혈관을 뚫듯이 하나님은 영적 혈전을 제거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영적 혈전이 무엇일까요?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가는 데에 방해가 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분위기, 체면, 인정 욕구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제가 이제 작년에 행정 목사를 했고 또 올해 이제 선교 담당을 하면서 여러 사역들을 해보게 되었죠. 그런데 사역을 해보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정말 사역들을 잘하세요. 정말 정말 잘하십니다. 최근에 우리 교회에 오신 우리 케이엠 목사님들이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동역하면서 너무나 깜짝 놀라 하십니다. 왜냐하면 웬만한 교회들은 어떤 일을 한다라고 하면 목회자들이 일부터 십까지 다 챙기고 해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요, 팀장님들에게 팀장님들 세우고 팀장님들에게 그 일을 맡기면 팀장님이 팀을 조직하고 사람들을 recruit해서 일사불란하게 일들이 진행이 돼요. 어, 업무 분장이 탁 되어서 탁탁탁탁 일이 아주 순차적으로 정확하게 진행이 됩니다. 아, 최근에 이제 실크웨이브 이사회도 어, 제가 또 섬겼지만 그때도 외부에서 오셨던 손님들이 하나같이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섬기시는 그 모습이 정말 어떻게 이런 퀄리티로 이런 아름다운 모습으로 섬기실 수 있으세요? 라고 그렇게 감탄을 하시더라고요.
어, 왜 이렇게 우리 교회는 사역을 잘하는 것일까? 어떤 성도님이, 목사님, 우리 베델교회 성도들이 왜 이렇게 사역을 잘하시는지 아세요? 글쎄요. 우리 교회 성도들은 세상에서도 위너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얼바인에 아무나 사느냐라는 거예요. 나름 사회에서, 세상에서 인정받은 분들이, 경쟁에서 이긴 분들이 오셔서 살 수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즉 경쟁에서 이긴 위너들이 모여 있는 곳이 우리 베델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역을 맡기면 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동의가 되세요? 왜 웃으시죠? 저는 동의가 어느 정도 좀 되더라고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것이 치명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경쟁적이에요. 비교의식이 너무 강해요. 잘한다는 평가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자기에 맡겨주신, 맡겨진 일을 하고 나면 잘했다라는 평가를 받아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보면 자, 사역을 잘했다는 평가를 확인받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저 잘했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럴 수 있죠. 그러나 너무 경쟁적이다 보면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 사람과 주변의 평가를 의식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 사역을 하지 말라는 겁니까? 이렇게 <laughs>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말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는 정말 순수해져야만 합니다. 정말 순전해져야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의 몸과 우리의 삶을 산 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 소유를 팔아 함께 나누는 것을 보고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경쟁심에 빠졌어요. 그래서 위선과 탐심과 성령을 속이는 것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치 심장을 막고 있는 치명적인 혈전을 제거하듯이 초대교회에 성령을 속이는 위선과 탐심, 인정욕 같은 죄를 정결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제거해야 할 영적 혈전은 무엇일까요? 순전해지고 정결해져야 할 것들이 무엇일까요? 한번 고민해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에 영적 혈전이 제거되자 이러한 일이 벌어졌어요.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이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났다라고 나옵니다. 기독교에 있어서 이 초월적인 표적과 기사는 매우 중요한 개념이죠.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도 수많은 표적과 기적을, 기사를 보이셨기 때문에 기독교에 있어서 이 표적과 기사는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표적과 기사라고 한다면 우리가 한마디로 어떤 초월적인 기적 사건들을 떠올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표적과 기사를 어떻게 이해하고 계시나요? 이 표적과 기사를 헬라어로 보면 어, 세메이아, 테라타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어, 먼저 표적, 이 세메이아라는 단어는 사인이라는 뜻이에요. 표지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고속도로에 가면 이정표가 있잖아요. 사인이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도착할 목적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 이렇듯 표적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더 큰, 그 이너머에 더 큰 실제가 있고 그것을 가리키는 시, 어, 화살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적은 어떠한 신비한 사건, 경험 같은 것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구속 사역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에 나오는 표적은 구속사적으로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그분의 사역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사는 무엇인가? 이 테라타라는 단어는 영어로 원더입니다. 원더. 놀라움과 경외, 경외감을 표현하는 단어이죠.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기적과 같은 그것을 바로 그것이 바로 기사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을 보면 주로 표적과 기사가 같이 사용돼요. 표적과 기사가 같이 사용됩니다. 결국 우리가 생각하는 초자연적 현상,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 구속사를 향하는 이정표라는 것입니다. 신비한 은사, 기적, 표적, 어, 그리고 기사 이런 것들을 해석할 때 구속사적으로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해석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균형 잡힌 성경적 해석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초대교회의 영적 혈전이 제거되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바로 이 표적과 기사들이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십오 절 십육 절 보니까 이러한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다 나음을 얻으니라. 희한한 일이 벌어졌죠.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닿아봤으면 하는 일이 일어나고 실제, 실제로 병든 자, 귀신 들린 자들이 다 나았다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에 막혔던 혈관이 뚫리자 온몸에 피가 잘 통하게 된 것처럼 정결케 된 교회를 통해 성령의 능력이 폭발적으로 나타났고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폭발적인 권능이 우연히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을 통해 교회의 내적 순결이 회복된 후에 이런 권능이 나타났다는 것이에요. 위선과 탐심으로 막혔던 교회의 영적 혈관이 정화되자 복음이, 복음을 믿고 주께 돌아오는 이들이 많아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베델교회가 말씀 앞에 더욱더 순결하여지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가 내적 순결이 회복될 때 베드로의 그림자가 닿는 것만으로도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나타났던 것처럼 우리 베델교회가 순결하여질 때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더욱더 순결해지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문제는 초대교회의 내적 순결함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자 저항과 반대가 나타났죠. 십칠 절, 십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꼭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에는 반드시 마귀의 박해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박해의 동기가 시기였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헬라어로 이 시기, 이 젤로스라는 그런 단어인데 긍정적으로는 열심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본문에서는 부정적인 표현으로 시기와 질투로 사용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이 시기심이 제일 처음 등장한 곳이 어딘가 하면 창세기 사 장이에요. 최초 인류의 살인사건. 창세기 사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시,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가인의 시기심은 단순히 감정적인 어떤 시기심이 아니었어요. 어떤 시기심이었는가 하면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그러니까 가, 가인이 가졌던 시기심은 의에 대한 시기심이었어요.
가인의 그 의를 향한 시기심은 인류 역사의 혈전처럼 하나님의 구속사를 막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인의 이 의를 향한 시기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극치를 이루게 되었죠. 어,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어, 예수님을 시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죠. 어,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러라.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생명이 있었고 권세가 있었습니다. 서기관들은 가인이 되어서 의로우신 주님을 시기하였어요. 요한복음 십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탄식을 합니다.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종교적 주도권이 빼앗기는 것에 대한 시기심, 예수님이 주목받으시는 것에 대한 시기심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칠 절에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리시자 대제사장 가야바와 산헤드린 공의회는 종교적 권위를 위협받았습니다. 가인의 시기심으로 말미암아 아벨을 제거하듯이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하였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딱 그겁니다. 초대교회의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나자 그들을 시기하여 가두려고 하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시기가 가득하여, 시기가 가득하여 그들의 내면이 시기심으로 완전히 포화 상태에 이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사두개인들, 우리가 주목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사두개인들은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요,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어요. 부활이 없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부활이 없으니 당연히 천사도 없고 그리고 영적인 존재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신앙과 신앙으로 볼 때 예수가 부활하셨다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주장이었던 거예요. 부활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선포되고 그 이름으로 병자들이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가는 그런 역사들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러니 사두개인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의 신앙과 신학 체계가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던 그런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로서의 기득권을 잃어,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없애야 되는 거예요. 없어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들을 체포하여 옥에 가두고 협박하고 예수 부활 생명의 복음을 전하지 말라라고 겁을 주며 그 복음을 가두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 부활 생명의 능력을 물리적으로 어느 누구도 무엇으로도 가둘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감옥이 어찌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가둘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가두긴 하였지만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십시오. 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들에게 말하라 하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세 친구를 풀무불에서 건져내시듯이 하나님은 직접 개입하셔서 사도들을 옥에서 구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하여 밤에 옥문을 열어 제끼시고 그들을 끄집어내서 사도들을 구출하시며 말씀하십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들에게 전하라, 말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선언은 무엇입니까? 어느 누구도 어떤 힘으로도 이 생명의 말씀을 가둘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 생명의 말씀, 생명은 헬라어로 조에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구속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단어예요. 신약 성경에서 이 조에는 단순히 그냥 생물학적인 생명을 의미하는 비오스나 개별적인 생명의 원리인 푸시케와는 다릅니다. 조에는 하나님 자신으로부터 비롯된 영원한 죽음을 이긴 부활 생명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첫 번째 아담이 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잃어버렸던 그 영원한 생명, 그 영원한 생명. 그러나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인류에게 다시 얻게 하신 그 영원한 생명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를 통하여 사도들을 구출하시고 사두개파가 격렬하게 부인하던 그 부활 생명이 있다. 누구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생명의 능력이 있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열 사탄 마귀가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생명의 복음을 가두려 하여도 결코 가둘 수 없습니다. 복음이 빛을 이길 수 없듯이, 아니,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듯이 복음의 능력은 반드시 모든 어둠을 뚫고 나아갑니다. 사탄 마귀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서 예수 십자가 부활 생명의 복음을 가두려 하여도 복음의 능력은 그것을 뚫고 나와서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우리 교회의 빛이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가두면 가둘수록 더욱더 선명하게 나타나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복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초대교회의 놀라운 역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초대교회의 영적 혈전을 제거하시자 막혔던 성령의 혈관이 뚫렸고 폭발적인 권능이 나타났습니다. 종교 권력자들이 복음을 가두려 하였지만 하나님의 천사가 옥문을 뚫고 생명의 말씀이 사방으로 퍼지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가둘 수 없는 복음의 능력이고 우리가 소유한 복음입니다. 서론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텐트 시술, 의사가 막힌 혈관을 뚫기 위해 가느다란 혈관을 넣고 관을 넣고 스텐트를 설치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 혈관을 뚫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어, 예수님의 손과 발이 못에 찔렸습니다. 그분의 옆구리가 창에 찔렸습니다. 그 뚫린 곳에서 피와 물이 쏟아졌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로 막힌 영적 혈관을 십자가에서 영원히 뚫는 하나님의 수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사두개파가 그토록 부인하고 거부하였던 그 부활, 종교 권력이 감옥에 가두려 했던 그 생명의 복음이 죽음을 뚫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생명은 우리의 죄악의 감옥을 뚫고 나옵니다. 우리의 절망의 철장을 뚫고 나옵니다. 우리의 두려움의 빗장을 뚫고 나옵니다. 세상의 핍박과 성벽을 뚫고 나옵니다. 사랑하는 베델 성교, 어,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초대교회처럼 우리의 내면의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제거하고 내적 순결을 회복할 때 우리의 위선과 탐심, 인정 욕구라는 영적 혈전이 제거될 때에 초대교회와 같은 성령의 권능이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심지어 우리 베델교회가 초대와, 초대교회와 같은 성령의 능력으로 베드로의 그림자만 닿아도 병이 나았듯이 우리 베델교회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곳마다 이 얼바인에서 우리가 섬기는 선교지에서 직장과 가정 가운데 우리 자녀들이 자라고 있는 곳곳마다 가둘 수 없는 복음의 생명의 능력이 그들에게 흘러갈 줄 믿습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예수 부활 생명의 복음을 가둘 수 없습니다. 가둘 수 없는 예수 십자가 부활의 생명의 능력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흘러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